두 개가 있네. 하얀 게. 아, 범퍼 없는 게 제가 타는 거죠? 요거 펜스케, 펜스키, 펜스키 볼보입니다. 볼보. 텍사스 번호판이었네. 옆에 것도 똑같은 볼보 칠육공인데 차이가 좀 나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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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미스터 리입니다. 하하, 오늘은 십이월 육일인가? 칠일이네요. 칠일 토요일입니다. 아이고, 어저께 그냥 하루 종일 그 어제 하루 종일은 저 이제 트럭이 그 제 볼보이가 볼보의 타이어가 망가진 다음에 하루 종일 힘들었어요. 두 시, 새벽 두 시에 출발한 걸로 해야 되겠네. 이게 그 electric log가 없어가지고 이거를 on duty로 내려서 오늘이 여기가 지금 어디죠? 타이, 타이예요. 여기가 타이 텍사스. 이구이 일구공. 오케이. 자, 요 종이 로그를 써야 돼 가지고요. 아, 참. 자, 일단은 출발을 해 보자고요. 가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다 불편하네요, 모든 게 다. 볼보이하고 살짝살짝 뭐가 틀려 가지고. 예. 어, 이 장갑도 여기 있네. 이제 제가 가는 목적지가 오늘, 오늘부터 바뀌었습니다. 오늘부터 목적지가 이제 투싼 애리조나를 원래 가려고 했었는데 투싼 애리조나는 나중에 가기로 했어요. 야, 이거는 부-, 이 브레이크 release 시키면은 에어가 그냥 엄청 빠져서 나, 달아나, 없어져 버리네요. 원래 그런가? 그리고 이게 트레일러하고 제 트럭하고 이 트럭하고가 가까워 가지고 fifth wheel이 좀 앞으로 조정돼 있어 가지고 이게 좀 더 내려야겠네, 이거는 핸들을. 예. 어휴, 오토바이 위험하다 밤에.
그래서 이제 트럭은 여기가 또 그, <laughs> 여기 바로 이 근처에 볼보, 피터빌 다 있네요, 여기. 그래서 뭐 볼보는 갖다 줬고, 볼보, 볼보 샵에다가 이제 맡겨 놓고요. 월요일이나 돼야 이제 어떤 상황인지 점검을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는 와중에 이 펜스키 트럭을 받았는데, 이제 여기 이 동네가 에블린이라는 동네인데, 도시 이름이요. 여기에는 트럭이 없어가지고 포트워스에서 이 트럭을 배달해 줬어요. 여기 이쪽으로. 그래서 이제 어저께 늦게 일곱 시, 일곱 시 반에 제 트레일러를 끌고 제가 지금 출발한 그 조그만 트럭 스탑에서 나온 겁니다. 에이, 별일이 다 있었습니다. 그죠? 제가 그 어저께 투싼까지 가야 돼서 제가 영상도 뭐 올릴 생각 못하고 열 시간 자고 바로 열한 시간 운전하고 열 시간 자고 열한 시간 운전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가고 있었던 중이거든요. 제가 워-, 보통 운전하는 시간이 아닌 시간에 운전하고 가다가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이렇게 달리다가 갑자기 이렇게 가로막은, 가로막힌 그냥 나무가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참, 뭐 이미 벌어진 일 어쩌겠습니까? 아, 우리 볼보이가 타이어하고 림 갈아서 괜찮아지면 다행이고요. 어, 그 외에 다른 것도 다 점검해 달라고 했어요. 잘 고쳐서 나오길 바랍니다. 네, 날이 밝았습니다. 날이 밝았어요. 지금 이제 텍사스 엘파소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엘파소에 조금만 가면 이제 엘파소로 갈 거예요. 지금 운전 시작한 지는 한 여섯 시간 여섯 시 오십이 분이네? 그럼 거의 일곱 시간 정도 운전을 했단 얘긴데? 일곱 시간 정도 운전을 했어요. 조금 이제 여덟 시간 되기 전에, 여덟 시간 되기 전에 삼십 분 휴식을 하고 가자고요. 그건 그렇고, 제가 그 볼보이 전봇대 그걸 올라타서 넘어간 걸 생각해 보니까 볼보이가 다른 사람 목숨을 구해준 거예요. 그쵸? 물론 저도 그냥 뭐, 어우, 진짜 그게 제 dashcam에도 안 찍혀가지고 영상을 어떻게 볼 수가 없는데 dashcam이 십일월 십오일 이후로 멈췄더라고요. 미국 dashcam은 참 못 믿어요. 그 전에도 제가 미국 dashcam을 몇 번 달아서 써본 적이 있는데 얘네가 상시 그 저희가 되지도 않고 문제가 좀 있었는데 결국에는 이번에 것도 미국 것도 이번에 것도 안 되네요. 제가 한국에서 형이 보내준 거를 다시 달아야겠어요. 그래서 그 제가 그 전봇대를 올라타는 거를 생각해 보니까 트럭이 제 트럭으로 그걸 넘어갔으니까 그만큼인 게 다행이지, 조그만 승용차나 오토바이가 그거를, 오, 오토바이는 뭐 그냥 말이 필요 없네요. 전봇대 다 아시잖아요, 그쵸? 전봇대 두꺼운 거, 전화선 연결하는 그거 전봇대. 그래서 영어로는 tele, tele, telephone, telephone pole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아무튼 생각해 보면은 제가 희생은 했지만 다른 사람 목숨을 구한, 저의 희생으로 다른 사람의 목숨을 구했다고 위로하고 싶습니다. 야, 진짜 큰일 날 뻔한 거예요, 사실. 그냥 이 트럭이 한 이만큼은 떴다 내려갔어요. 이게 이만큼. 이만큼은. 다 떨어졌어요, 제 위에 있는 모든 게. 아, 야, 전봇대가 가로로. 하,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는 일이 벌어졌었던 거예요. 잘 버텼습니다. 아주 진짜 잘 버텼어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 보니까 뭐 다른데 뭐 이렇게 쇼크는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샵에다가 우리 쇼크는 좀 갈아보자 이렇게 얘기는 했, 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뭐라 그러죠? Axle, axle도 봐가지고 전체적으로 갈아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충격을 너무 세게 받았거든요. Axle하고 그리고 엔진도 그 엔진 마운트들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그것도 좀 다 봐달라 그랬어요. 근데 뭐 괜찮을 거라고는 얘기하더라고요. 그 정도는. 그래도 싹 다 봐야 됩니다. 싹 다 봐야 돼요. 그래서 뭐 물론 볼보이가 뭐 망가져서 나쁘긴 한데 그게 다 소모품들이잖아요. 타이어 그리고 림, axle을 갈더라도 그거는 다 소모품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새 거를 끼면 더 좋은 거니까요. 어떤 프레임이 막 이렇게 휘거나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웬만한 건 쇼크로 그게 부러지고 쇼크로 충격받고 그랬을 거니까. 어, 진짜 영상으로 한번 봐야 돼. 영상이 어떤, 어떤 식으로든 찍혔었으면 제가 얼마나 당황했겠는지 보실 수 있었을 텐데, 타이밍이 제가 영상을 안 찍고 있었고 dashcam도 안 됐었고, 예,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이 트럭은 제 트럭보다 연비가 나쁘네요. 연비가 안 좋아요. 왜 그러지? 이 트럭이 더 엔진이 작은 건가? 사양이 어떤지를 몰라가지고요, 제가. 근데 지금 여기에 연비 찍히는 게 좋지가 않습니다. 네, 지금 엘파소 다 왔는데 계속 사인들이 아이텐이 close 됐다 그래요. 아마 그래서 이 통과를 못할 것 같아서 저 산을 넘어가야 됩니다.
길이 막혔다니까 돌아가라니까. 항상 제가 말씀드렸던 저 산 있잖아요, 산. 저 산길로 올라가서 가야 돼요. 지금 아이텐이 close 됐다고 돌아가라고 계속 안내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산이 그래도 멋있게 생겼네. 가까이 와서 보니까. 이, 이 트럭이 차간거리 그게 있어가지고 갑자기 속력을 줄여버리네. 꺼야 되겠네.
Put your lips on mine. I love it when we hide in the pale blue sky, floating on cloud nine. Do you feel the winds are turning round? 'Cause what goes up must always come back down. But I'll be safe in your arms, like the light in the day never part. I'm looking down the line. With you by my side, I'll be fine. Come back down to earth. It's just as good as up there. I'm gonna keep you near, 'cause you're all I need, my dear. Do you feel the winds are turning round? 'Cause what goes up must always come back down.
자, 뉴멕시코로 들어갑니다.
Be safe like the light in the
러브셋 잠깐 들렸었어요. 잠깐 들려서 logbook 좀 만지고 logbook 그렸어요. 그리고 또 출발하는 거예요. 들어갈 필요 없나?
다시 돌아 돌아 뉴멕시코까지 왔네요. 조카하고 여기로 통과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시간이 한참 지났네요. 진짜 시간 빠릅니다. Welcome to New Mexico. 메히코 이러더라고요. 멕시코라고 안 하고 메히코. 자, 달려보자고요. 네, border checkpoint인데 이쪽은 뭐 트럭이 별로 없네요. 아까 그 엘파소에서 동쪽으로 가는 데하고는 좀 많이 틀리네요. 그죠? 아, 거기가 영상이 없었죠? 이쪽으로는 뭐 많지 않네요, 차들이. 아무도 없어요. 아까 그 엘파소에서 동쪽 방면으로는 왜 그렇게 검문소에 트럭들이 많이 밀려 있었을까요? 그러던지 말던지 계속 달려보자고요. 열 시 반입니다. 버지니아하고는 이제 두 시간 차이 나고요. 열심히 달려서 백칠십 마일 더 달려서 한 한 시 십오 분 이 정도에 하루를 마감하겠네요. 달려보자고요. 네, 오늘의 종점, 종착역입니다. 여기 도시 이름은 로즈버그예요. 로즈버그. 아, 살짝 졸립네요. 푹 쉬자고요. 샤워하고 머리 염색 좀 해야겠어요. 샤워하고 머리 염색하고 푹 자고 이따가 한 열 시나 지금 열두 시거든요. 새벽 한 시 전에 일어나서 출발해야 됩니다. 네, 깔끔하게 샤워를 하고 나왔습니다. 하하. 여기가 자주 오는 곳이잖아요. 로즈버그라고. 로즈버그에 지금 와가지고 여기 먼지가 많은 동네잖아요. 지금 일단 트럭을 세워놓고 샤워하고 트럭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제가 트럭 보여드릴게요. 지금 두 개가 있네, 하얀 게. 아, 범퍼 없는 게 제가 타는 거죠? 요거 펜스케, 펜스키, 펜스키 볼보입니다. 볼보. 텍사스 번호판이었네. 옆에 것도 똑같은 볼보 칠육공인데 차이가 좀 나네. <laughs> 어? 이건 썬루프가 있네, 위에. 제 거는요. 제가 타는 거는 서, 썬루프 때문에 안 좋아요. 태양이 그냥 막 내리쬐가지고 별로 안 좋더라고요. 이제 요거는 레이더 같은 게 여기 다 달려가지고 차간거리도 유지해주고 그러더라고요. 칠육공 조금 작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유리도 이렇게 직사각형이 아니고 이렇게 좀 작게 돼 있고, 기름 탱크도 작아요. 이백이십 갤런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탱크 하나당 백십 갤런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그래도 아무튼 그냥 뭐 부담 없이 탈 수는 있는데 조금 그 더러워가지고 어제는 어우 담배 냄새가 많이 나가지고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자, 안에는 요렇게 생겼어요. 제 차하고 많이 틀리죠? 요거는 이제 테이블이 안 되는 거예요. 테이블이 안 되고, 오, 차 안에 먼지도 많네. 아무튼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 층 침대고요. 요거는 냉장고도 없고 microwave도 없고 그냥 말 그대로 빌려주는 차잖아요. 렌트카. 렌트카여가지고 옵션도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예. 근데 여기 뭐 계기판이나 핸들 그런 거는 다 제 거하고 다 똑같이 생겼어요. 기어도 똑같이 생겼고 십이 단도 십이 단 트랜스미션도 똑같고, 워낙에 안에서 신발들을 신고 다니니까 먼지가 엄청 나잖아요. 아유. 그리고 이게 또 하나 나쁜 점, 선루프가 달려가지고 해가 내리찐다는 거예요. 제 거도 선루프가 있어서 저는 그거를 햇빛 가리개로 가려놨거든요. 오, 뜨겁다. 자야 되는데. 예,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잘게요, 이제 저는. 자고 내일 뵙겠습니다. 또 내일은 이제 그 이십구 팜이라고 거기까지 달려가야 돼요. 새벽부터. 내일부터 또 달려가자고요.